소나기 핵심 정리해볼게. 자, 현대소설이고 단편소설이고 순수소설이야. 서정적이고, 서정적. 여러 가지 감각, 감정이 나오면 서정적이고, 시골스러우면 뭐라 그랬지? 향토적. 향토적. 그리고 어, 소녀가 죽지, 그지? 그러니까 비극적. 제재는, 제재가 뭐야? 주요 이야기거리야. 뭐니? 소나기지. 제목 소나기고, 주제는 소년과 소녀의 맑고 순수한 사랑, 맑고 순수한 사랑이 주 이야기거리고요. 시간적 배경은 늦여름에서 초가을이 됩니다. 초가을. 공간적 배경은 농촌 마을이야. 농촌 마을. 그리고 시점은 삼 인칭 관찰자 시점인데 부분적으로 전지적 작가 시점이 나타나요. 소나기. 금방 왔다 금방 그치지, 그지? 짧았던 짧은 사랑을 얘기하는 거야. 주제를, 제재를 통해 주제를 상징적으로 드러내고 소년, 소녀의 짧은 사랑을 나타낸다. 인물의 심리가 주로 뭐로? 행동이나 상징적 소재로 드러내요. 그래서 이런 거 뭐야? 직접적으로 얘기해 주는 게 아니고 간접 제시하지, 그지? 그래서 간접적으로 드러난다. 간접적으로 드러나고요. 자, 문장이 되게 짧아. 간결한 문장을 통해 인물들의 감정이 절제되어 나타나고 아름다운 농촌의 배경을 잘 살려. 이 농, 아름다운 농촌 배경은 소년, 소녀의 뭘 나타낸다? 순수한 사랑. 순수한 사랑을 돋보이게 한다. 돋보이게 한다. 자, 이제 어휘 볼게. 마장. 소녀, 소녀, 소년에는 아랫마을로 몇 마장 가야 된다 그랬지, 그지? 마장은 뭐냐면 오리나 십리가 못 되는 거리를 나타내는 거리도 아니고 바투, 송아지를 바투 잡았다 돼 있어. 가깝게 잡았다는 소리야. 잔망이.
도랑을 건널 때 잠방이까지, 걷어올린 잠방이까지 물이 찼다 그랬어. 그럼 잠방이는 뭐? 무릎까지 내려오도록 짧게 입는 헛바지. 쪽빛은 선생님 푸른빛이라 했지. 이제 남빛 짙은 푸른빛. 열적어 부끄러워. 자, 열없어 좀 겸연쩍고 부끄러워. 잔망스럽다. 얄밉도록 맹랑한 데가 있다. 언제 나왔어? 아이고, 그, 어, 걔 정순녀 딸 되게 잔망스러워. 죽을 때 이런 유언을 남기고 죽었대. 그 얘기 나왔지. 맨 끝에 부모님 말씀하시는 데서. 그 다음에 자, 소설이니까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 있지. 발단은 지금 어디에서 배경이 개울까지. 그래서 소년과 소녀가 만나고 소녀가 소여, 소녀에게, 소녀가 소년에게 뭘 조약돌을 던지면서 이 바보 이렇게 얘기하지. 전개는 소년과 소녀가 함께 어디로 놀러 가니? 산에 놀러 가고요. 소녀가 물을 먹어보고 집어던지자 소년도 똑같이 행동을 하지. 똑같이 행동함. 소년이 소녀에게 꽃을 꺾어주지. 꺾어주고 다친 소녀의 상처를 치료해주지. 칡덩굴꽃, 칡꽃 긋다가 다쳤지, 그지? 상처를 치료해줌. 그러면서 점점 가까워집니다. 그리고 소년이 송아지 위에 올라타고요. 자, 위기. 소년과 소녀가 소나기를 만나지. 그래서 원두막에 피했다가 나중에 어디로? 수숫단 속으로 비를 피하고요. 도랑물이 불어 건널 수 없자 소년이 소녀를 엎치, 엎, 음. 그 다음에 절정, 소녀가 며칠 안 보이던 소녀가 와, 와서 알았다 그러면서 제사 지낼 때 쓸 대추라고 대추를 주지, 그지? 그리고 이사 간다고 얘기를 합니다. 소년도 뭔가 주고 싶어. 그래서 밤에 몰래 호두를 서리하지. 소년이 소년의 집에 가는 아버지에게 얼룩수탉 큰 닭을 가져가라고 하지, 그지? 그리고 결말은 소년이 아버지 어머니의 대화를 통해 이제 자다가 이제 얼핏 들었는데 이렇게 이제 죽었다는 소리를 하는 거야. 그리고 소년이 슬퍼하고 이런 건 안 나타나요. 엄청 슬퍼하겠지. 아마 어 끄끄거리면 울지 않았을까? 이불 속에서 그랬을 것 같아, 그지? 소녀가 소나기가 오던 날 입었던 옷, 오던 날 입었던 옷을 입혀서 묻어달라는 유언을 남기고요. 죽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소식을 전해 듣고요. 자, 등장인물의 성격, 소년. 자, 소녀에게 관심이 있으면서도 말을 건네지 못할 정도로 아주 부끄러움이, 부끄러움이 많은 순박한 성격이고요. 소녀를 만나며 내성적이고 소극적인 성격에서 어떤 성격으로? 적극적인 성격으로 변하고요. 소녀는 도시에서 온 윤조신의 손자의 딸이 뭐야? 정소녀지. 소년에게 관심을 보이고 얘가 먼저 말을 거는 외향적이고 적극적인 성격의 아이입니다. 그 다음에 가면 자, 사건 전개에 따른 인물의 감정 변화야. 개울가에서 소년과 소녀가 만나는데 소년은 당황스러워하면서 당황스러움 그리고 어쩔 줄 몰라하지. 징검다리 한가운데 앉아있는데도 비켜달라 소리도 못하지. 어쩔 줄 모름. 소녀는 호기심이 생기고요. 소년에 대한 호기심이 생김. 그리고 친해지고 싶어요. 친해지고 싶음. 자, 소녀가 소년에게 조약돌 던져. 조약돌 던지니까 당황스럽지. 제가 왜 저러나? 당황스럽고 그리고 얼떨떨합니다. 얼떨떨함. 제가 왜 저러나 싶은 거야. 자, 왜 조약돌 던져서 말 좀 시켜줬으면 좋겠는데. 야속하고 그리고 서운함에 답답한 거지, 그지? 답답함과 서운함. 자, 소녀가 다치자 소년이 치료해주지, 그지? 다쳤을 때 안타깝고 안타까움. 그리고 자책하지, 자책. 내가 해줄 걸 이러면서 자책하고요. 치료해주니까 소년은 고맙지, 고마움. 자, 소나기를 만나자 소년이 소녀, 소년이 소녀를 업고 도랑을 건너지, 그지? 자, 도랑을 건너면서 뿌듯한, 내가 도와줬다는 느낌 들지, 뿌듯함에. 그리고 한편 소나기를 맞았으니까 걱정이 됩니다. 소녀는 고맙고 업히니까 부끄러워요. 부끄러움.
자, 소녀가 이사를 가게 된다는 말을 듣고 마음이 아프고 그리고 어떤 마음? 서운합니다. 서운함. 그리고 소녀도 마찬가지야. 똑같은 마음이야. 마음이 아프고 가기 싫은 거야. 이사. 서운함이야. 그리고 밤에 아버지를 통해서 소녀가 죽었다는 얘기를 듣지. 어때요? 굉장히 안타깝고요. 슬프고요. 안타까움, 슬픔. 소녀는 자기가 죽었으니까 뭔가 없겠지, 그지, 여기는. 자, 비극적 결말을 소녀가 죽을 것이라고 암시하는 복수는 곳곳에 많이 나와. 첫 번째, 도라지꽃을 보며 나는 보랏빛이 좋아. 보랏빛. 이 보랏빛이 죽음을 암시하고요. 자, 다시 좀 적을게. 보랏빛. 그리고 삽시간에 쥐가 여기도 보랏빛, 보랏빛으로 변하는 거야. 이걸 뭐 죽음을 암시. 그리고 꽃은 소녀를 상징한다 그랬지, 그지? 꽃묶음 속에서 가지가 꺾이고 일그러진 꽃송이, 일그러진 꽃송이는 소녀의 죽음. 소녀가 안고 있는 꽃묶음이 또 일그러짐, 일그러졌다. 이것도 죽음. 그래서 소녀의 슬픈 운명을 암시한다. 슬픈 운명이 뭐야? 죽음이지. 운명을 암시. 그 다음에 결말의 특징은요. 자, 맨 끝에 점점점 하면서 끝났어. 생략법을 사용한 거야. 생략법을 사용함으로써 슬픈 여운을 남기고요. 슬픈 여운을 남김. 그리고 주변 인물, 누구 소년의 부모님이 주고받는 대화에서 말하는 방식으로 전달함으로써 인물의 감정, 소년이 얼마나 슬퍼하는지 그 감정이 안 나왔지, 그지? 그게 절제되어 더 슬픈 거야. 절제되어 애틋한 감동을 주고요. 애틋한 감동을 주고요. 독자의 그리고 상상에 뒤는 어떻게 되었지? 하면서 독자가 상상해야 됩니다. 독자의 상상력을 불어일으킵니다.
그리고 이제 소재, 이제 의미와 역할. 처음에 조약돌, 이 바보 하면서 던진 거지, 그지? 소년에 대한 소녀의 관심, 그리고 소녀와 소녀를 이어주는 거. 그리울 때마다 이걸 만지작거리지, 그지? 이어주는 소재고요. 그리고 소년에 대한 뭐 그리움을 나타낸다. 비단조개, 예, 이 조개 이름이 뭐니? 하면서 묻지, 그지? 그때 그 조개가 비단조개야. 자, 소년과 소녀가 대화를 나누는 계기가 되고, 갈림길은, 갈림길에서 헤어져야 되는데 소녀가 너 저기 저 산 넘어 가봤니? 이렇게 얘기를 건네잖아, 그지? 이 갈림길은 사건 전환의 계기가 되고, 나중에 소년과 소녀의 이별을 암시하는, 암시하는 역할을 하고요. 허수아비, 둘이가 허수아비 막 흔들면서 즐거워하지, 그지? 소녀의 즐거운 심리가 표현된 거고, 칡덩굴, 칡덩굴에 칡꽃을 꺾으려다가 소녀가 다치지, 그지? 그러니까 소녀와 소녀가 더욱 가까워지는 거. 그래서 무릎이 까지니까 거기 핏방울이 맺히니까 소년이 여기를 어, 어, 피를 갖다 막 빨아주잖아, 그지? 먹장구름, 어둡고 불길한 분위기 암시하지. 긴장감, 위기감 조성하고요. 그리고 소나기는 자, 소년과 소녀, 소녀가 엄청 가까워지는 계기가 되고요. 긴장감과 긴장감, 목장구름처럼 긴장감, 위기감 조성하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비극적 결말. 소나기 맞고 더 아프지, 그지? 결말의 원인이 되고요. 자, 소나기 짧게 오고 끝나는 거지. 짧게 끝나버린 소년과 소녀의 순수하고 안타까운 사랑을, 안타까운 사랑을 나타냅니다. 얼룩진 분홍색 트는 소년과 소녀의 추억. 대추는요, 소년을 생각하는 소녀의 마음이고, 호두와 얼룩수탉은 반대로 소녀를 위하는 소년의 마음입니다. 자, 소나기의 문학적 아름다움. 자, 소년과 소녀의 순수한 사랑이 굉장히 아름답게 표현되어 있고, 굉장히 아름다운 배경 묘사가 있고, 시적인 표현들이 되게 많고요. 구성이 굉장히 짜임새 있게 구성되어 있고, 그리고 문체가 굉장히 간결해요. 간결하고 산뜻한 문체고, 어, 니네들 이거 없으면 안 적어도 돼. 문체고, 그리고 직접적인 서술보다 행동 묘사를 통해서 인물의 심리가 드러나 있고 굉장히 서정적이고 향토적인 분위기가 문학적 아름다움을 더해줍니다. 여기까지고요. 아주 수고했습니다.